<laughs>ជំរាបសួរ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또 영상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어, 지난 시간에 우리 캄보디아와 한국 교통수단 대해서 알아봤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이어서 음, 지난번 말해준 것처럼 캄보디아 기차는 뭐 되게 늦거나 아니면 한번 타게 되면 시간 되게 걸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기차길에서 어, 놀이라는 교통수단을 생겼고 그 기차길 옆에 사는 분들이 어, 생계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음, 그런 직업을 가지고 어, 놀이를 통해서 <laughs> 어, 그래서 오늘은 놀이는 어떤 교통수단인지, 음, 언제부터 생긴지, 어, 이 놀이를 탈 수 있는 지역은 어딘지를 어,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줄 거예요. 오늘 캄보디아 교통수단 놀이. 이 놀이는요, 얘들아, 어떻게 만들어지냐면요. 대나무 판에 어, 그 모터, 대나무 판에 모터만 달고, 그리고 기차길에서 어, 바퀴만 올려놓으면 우리가 탈 수 있는 교통수단 하나인데, 일단 한번 봐볼까요? 어, 놀이는 어떤 교통수단, 언제부터 등장할까요? 놀이는 프랑스 식민지 시절과 캄보디아 내전 당시에 물자를 수, 수송하기 위해 만들어진 철로에 대나무를 엮여 고철에 새 바퀴를 달고 양수기 모터를 이용해 만들어 운송수단이래요. 그리고 놀이를 흔히 볼 수 있는 지역은 바로 캄보디아 바탐방에서 프놈펜까지 이어져 있는 철로를 통해 시속 삼십 킬로미터인데요. 우리 한국 돈으로 단돈 오백 원이면 탈 수 있다고 하는데 일단 어떻게 생긴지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대나무판에다가 어, 모터 어딨지? 모터? 모터 뒤에 있어요. 그리고 바퀴, 철바퀴를 달리면 우리가 탈 수 있는 놀이인데 놀이기구로 변신하는 놀이. 원래는 교통수단이고 사람들이 어, 짐 싣고 어, 태우, 뭐, 뭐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 고객님이라고 해, 얘기해야 되나? 고객님? <laughs> 고객님이라고 얘기해야 되나? 어, 어, 이렇게 우리가 교통수단 이용하기 위해서 이런 놀이를 많이 사용을 해요. 그 철도 옆에 사는 분들이. 말했잖아요. 캄보디아에서는 아직까지도 경제적으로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개인적인 교통수단 오토바이, 자전거는 필수 있지만 뭐 자동차나 그런 거 없고, 그리고 어, 오토바이나 자전거도 있는 집이 있고 없는 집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교통수단을 편하게 이용하기 위해서는 캄보디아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어, 놀이를 활용하는데, 이제 다만 이 대나무로 이어서 만드는 교통수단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관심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신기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거 타게 되면 얘들아 되게 시원하거든요. 시원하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음, 가다 보면 소도 볼 수 있고 <laughs> 돼지도 볼 수 있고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 교통수단 말고 놀이기구로, 놀이기구로 이렇게 변신했어요. 그러면 영상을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 놀이는 어떻게 타? 네, 영상을 같이 감상해보고, 아, 캄보디아 놀이는 이렇게 타고 이렇게 생긴 거구나 하고 우리가 알아볼 수 있어요.
Bamboo train? 오케이.
봐봐요.
아. Thank you. Hello, ticketing? 티켓 어디서 해? 어, where is the ticket? 티켓? 어디서, 어디서 티켓팅해?
몰라. 너가 막 외치는 게 웃겨서.
아, 여기가 여기야? 저기, 저기 뭐야, 해먹 쳐져 있는데? 어, 티켓? 저 외국인들 계속 오는데? 아, train! 티켓! 요거 역기를 밑에 두 개 깔아놓고, 저, 뭐야, 파렛 같은 걸 올려놓고 가던데? 어, two person how much?
잘 보세요.
누가 장사하는 사람이야?
모르겠어.
아니, 누가 장사하는 사람이야? 여- 뭐, 뭐, 여기, 어.
돈을 받질 않네.
ចឹងចឹងមកអញមកស្ដាប់វាបានហើយហ៎
아니, 저기 한 열대 명 둘러싸여 있는데, 장사,
ទៅដុល្លារទៅដុល្លារ ខិនខិនដុល្លារ
아, 예. 아, ten dollar, 오케이. Go and back?
យ៉ាយកខូនបាយ
어, go and back. 어, total time? Go and back time?
One hour.
One hour? 아, 저기, 오케이. 여기 누, 누워서 가는 건가? 앉아서 가는 거겠지?
앉아서 가는 것 같아.
어.
Front? Front? 어, 저기 바라보고요. 아, 저, 어, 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내가 앉아있으니까. 어.
Hey.
아, pay? 예. 오케이. <laughs> Pay 이렇게. <laughs> 전 세계 공통어네.
Yeah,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Go. Go, go, go.
Go! 이게, 이 엔진 있잖아. 이게 경운기 전동장치래. 경운기랑 똑같은 엔진을 사용하는 거야. 어, 야, 빠른데? 야, 야, 어, 뭐야? 어, 야. 와. 이거 뭐야? 여기서 갈아타는 거야? <laughs> 몰라. 아, 여기서 갈아타는 건가?
갈아타는데? 아, 다시 뒤로 가는 거야?
아, 여기서 들어오는 거야?
모르겠다.
별로 한 시간이 아닌데? 지금 한 십 분밖에 안 달린 거 아니야?
글쎄.
어.
갑자기 멈췄네.
어. 왜, 왜, 아니, 뭐, 그 사람이 갑자기 사라졌어.
어디갔어?
뭐, 우리 둘만 가고 있었던 거야?
아, 웃기다.
아, 저거 도와주나 보다.
고장난 거야?
저게 마주 오잖아. 길이 하나밖에 없어서 마주 오면 저렇게 분해한 다음에 서로 바- 위치 바꾼 다음에 다시 조립하고 서로 떠나는 거래.
응. 진짜로?
어. 길이 하나밖에 없잖아, 선로가.
응? 그럼 저 사람들은, 아, 그럼 저 사람들 계속 기다리는 거야?
그래서 도와주려고. 야, 저 차 지나가고 저걸, 아, 그래도 좀 낫다. 휴게소, 어, 휴게소네. 아, 휴게소 아니면 여기서 들리는 건가? 어, 옷 같은 것도 팔고 그러네.
Hello. Stop here.
응.
Ten minutes and then we go back.
오케이.
아,
아, 여, 여기서 십 분 쉬고 돌아가는 거네.
Buy some drink for the coconut.
어, 코코, 어, 콜라?
Yes, sir.
콜라.
Oh, drink here.
어, 오케이.
Go over there, over there.
아니, 콜라 하나만 먹자.
아, 웃겨.
콜라 하나 나눠 먹자. 어, one.
심지어 코코넛 드링크라고 했는데 왜
Very cold.
어, how much?
콜라?
Are you?
아, one.
One dollar.
어, one dollar. 여기서, 어, 여기서 십, 십 분 쉬고 가라는데 내가 볼 때는 장사하려고 이- 이렇게 코스를 만든 것 같아. 그치?
음, 음. 그래, 뭔가 남자 귀여운데?
그리고, 어, 아, 일부러 이거 하려고 여기다 지내려고 앉아가 콜라 먹으라고. 어, 저걸, 아, 잠깐만, 그, 어떻게 이렇게 못 보다니? 아, 여기, 역도 같은 거에, 아, 기름칠을 해놨네. 그러니까 잘 굴러가지. 엄청 빠르던데.
누가 내리는 거야? 우리가 내려야 돼?
글쎄.
<laughs> 근데 어느 기준으로 누가 내릴까?
글쎄, 그냥 먼저 산 사람?
짬밥순인가? 먼저 산 사람인가? 우리 저, 저 사장님은 혼자 타신다. 아, 우리가 그래서 못 가는구나. 야, 잠깐만, 우리 뭐야, 어, 우리 못 가겠는데?
야, 우리 뭐야?
저 멀리 뒤에도 있는 것 같은데?
뭐야?
아니, 저, 저 멀리도 있어. 아니, 우리 땡겨서 지금 얼마나 저기 걸리지? 아, 여기에 그 에티켓 매너 이런 건가 보다.
어, 아줌마.
어, 들기, 어. 어, 좋다.
힘들겠네요, 아주.
친절하고, 그치?
되게 힘들겠어요. 근데 좋은 게 막 너도 나도 없, 막 이렇게 하나 없이 서로 배려하고 양보하니까 보, 어, 보기 좋더라고.
아, 우리 안 비켜줘. 우리 너무 많이 비켜줬어. 아, 어, 저기가 내려주는 것 같은데?
어, 어떤 기준으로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디야?
뒤에, 아, 진짜?
누가 비켜줄까요, 여기서?
오케이. <laughs> 왜 자꾸 우리만 내려야 돼?
<laughs>
<laughs> 아, 내가 볼 땐, 내가, 내가 볼 때 우리, 우리 기사 짬밥이 진짜 안 될 것 같아. 야, 이거 쫄따구지, 이게 뭐 짬밥이 얼마나 되면.
<laughs> 상담이 잘 안 돼.
어. 몇 번 타는 거야? 아. 걸어가는 사람인데? 뭐야, 뭐 히치하이킹도 하고 그러는 거야? 아, 현지인들인데?
어,
아, 히치하이킹 하시네.
신기하네.
갑자기 느려졌어, 와, 그치?
근데 경영기
어, 우리가 비켜주면 진짜 우리 기사 양반이 짬밥이 없는 거야. 저 사람, 아, 우리, 우리 차례인가 보다.
아, 아니, 이러면,
굉장히 힘든데, 뭔가?
아니, 뭐, 어, 아니, 몇 번째야?
또 다시 출발한대요.
아, 이제 가고 싶다.
중간중간에 많이 쉬거든.
이거 몇 번째야? 다, 다섯 번째야, 여섯 번째야?
오르락 내리락만 해도 진짜 힘들겠다.
왜 이렇게 많이 타는 거야?
어. 사람도 엄청 많이 탔어. 아, 이제 이대로 가고 싶다. 어, 힘들다, 힘들어. 이거 뭐야? 어.
이게 뭔 일이냐?
오케이. 그렇죠. 심지어 이 사람들은, hello. <laughs> 이 사람들은 지금, 지금 타고 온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비켜주는 게 신기한가 봐. 어, 재밌게 구경하는데, 비켜주는 걸? <laughs> 아, 저거 도와주나 보다. 아, 몰라. 이제 힘들어, 이제. 일곱 번째 정도 있는 것 같아. 거의 다 온 것 같다, 그치?
아, thank you. 오케이, good. Good.
Yeah, okay, tip, tip driver, employee.
여보.
Tip, tip driver, employee.
Thank you. Thank you. 여기 팁을 너무 요구한다.
어, 모두 다 한 마음으로 일 달러.
아, 근데 사실 고생했으니까 내가 일 달러 정도 팁 주는 거 사실 하나도 안 아까운데 요구하고 주니까 뭔가 뜯기는 느낌이 든다. 그치?
아, 이렇게 단체 관광을 와가지고.
아, 아까 그래서 많이 왔고 이게, 이게 주범이었구만.
어, 따가워.
그래도 재밌었다.
음. <laughs> 잠깐만요. 음. 네. 그리고 여러분 어땠나요? <laughs> 어떠셨어요? 캄보디아 놀이. 캄보디아 놀이는 어, 말한 것처럼 예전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교통수단으로 뭐 이것저것 무거운 물건을 싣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겠지만, 근데 요즘은 뭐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그 한 번쯤은 어, 캄보디아 대나무 교통수단 놀이를 타보고 싶고 캄보디아 방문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보면서 느낀 것은 이제 물론 저희도 캄보디아 사람이지만 이렇게 너무나 배려심과 양보심이 많은 기사님이 <laughs> 너무 많, 많은 거 깨달았어요. 왜냐면 어, 먼저 그쪽에서 어, 좀 비켜주세요, 양보해주세요 그런 말씀 안 하셔도 본인이 어, 본인이 타고 있는 어, 관광객이 두 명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내가 비켜줘야 되고, 그리고 음 그래 뭐 네가 말하지 않아도 나는 어, 비켜주겠다 이런 모습이 어, 너무 좋아요. 우리는 어쩌면 사소한 것들 막 뭐 자리 양보하거나 뭐 버스 탔다가 아니면 지난번에 마스크 어, 착용하지 않고 버스 타가지고는 버스 기사가 어, 마스크 없으면 못 타요 해가지고 이렇게 전국적으로 다 방송했잖아요. 꼭 자기 개인위생적으로 마스크 끼야 되고 그래야 어, 버스나 지하철 탈 수 있다는 거 이렇게 방송하면서도 불구하고 자기 감정 조절 못하고 그게 배려와 양보인 거예요. 뭐 기사님은 나쁘게 얘기하지도 않았어. 어, 음, 마스크가 없으면 저희는 이렇게 탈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나쁘게 얘기하지 않는데 상대방의 그러니까 자기가 감정 조절, 조절 못하고 배려심과 양보심이 없다 보니까 이제 부, 분란이 일어났고 음, 안 좋은 일이 생기죠. 근데 <laughs> 여기 봐봐요. 그 보통 일이 아니에요. 되게 무겁거든요, 그게. 그 아까 봤죠. 그 철 되게 무거운데도 불구하고 그 맞추지는 부분마다 다 기사님이 <laughs> 비켜주시더라고. 어, 우리 또 어, 영상을 통, 통해서 놀이뿐만 아니라 배려와 양보를 한 번 음, 더 느껴보고 그리고 살아가면서 그 빠짐없는 배려와 양보를 다 우리가 가졌으면 합니다. <laughs> 네. 너무 길으면 우리 친구들이 지루할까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 내일은 세 번째 교통수단 이야기인데 좀 더 재밌어요. 놀이는 그냥 쭉 가는 건데 그 내일 같은 경우는 더 재밌고 <laughs> 아, 나는 한국에서 이렇게 편하게 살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 거예요. 학생 여러분, 어, 나는 학교 때문에 힘들어. 막 어, 친구들 때문에 힘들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지금 만약에 자기가 힘들면. 근데 그 영상을 통하, 통하고 나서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편하게 살 수 있는지 몰라. 일단 내일은 더 재미있는 영상을 찾아뵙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무리플리야. 안녕.